예, 그 전에도 그 말씀드렸다시피 그 재개발의 어떤 절차에 대한 어떤 플로우에 대해서 한번 오늘 그 설명을 한 번 더 설명을 한번 해보겠는데요. 가장 그 기본이 그 조합 설립, 그 다음에 그 사업 시행인가, 그 다음에 이제 관리 처분 계획인가, 관리 처분 이런 것들은 그 인터넷상이나 그 일반적인 그 재개발 교과서에서 많이 나오는 그 이야기들인데요. 사실 그 조합 설립에서 그 사업 시행 인가가 있지만 그 중간에 아주 중요한 두 단계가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그 촉진 계획 변경안, 변경안에 대한 그 인가를 받아야 되고, 요거를 받게 되면 그 건축심의라고 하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. 이게 뭐냐면 총 건립 세대 수가 몇 세대이고, 그다음에 공공 그 기부 체납의 어떤 사이즈라든가 그 위치 이런 것들이 어떤 결정되는 것이 바로 그 요러한 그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이 촉진 계획 변경과 이 건축 심의가 어려운 거는 바로 뭐냐면 이 두 가지의 어떤 단계는 그 서울시의 어떤 그 심의를 그 통과하여서 서울시의 인가를 받아야 되는 그 어려운 점이 있지만, 이 오히려 그 사업 시행 인가는요, 관련 그 구청, 그러니까 그 한남 뉴타운 같은 경우는요, 어떻게 보면 그 용산구청의 그 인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서울시의 그 인가를 받는 그 촉진계획 변경안과 건축 심의보다는 오히려 그 사업 시행 인가가 조합 입장에서 보면 훨씬 그 수월한 그 단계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단계는 오히려 그 서울시가 캐치 못한 그 어떤 그 구역, 그 관할 구역, 구청의 어떤 그 좀 더 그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그 허가권이 여기에 그 달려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관리처분 계획 인가는 역시 그 이 전 단계 바로 그 사업 시행인가가 나면은 시공사, 그 건설사를 선정하게 되고요. 이 건설사를 통해서 그 감정평가와 그 다음에 그 무허가 건축물에 대한 그 실제 그 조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그 관리처분 단계의 그 전 단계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시공사가 선정되고요. 그다음에 감정평가 무허가 건축물에 대한 조사가 그 완료가 되면 그다음에 나오는 것이 바로 그 분양 신청인데요. 이러한 그 분양 신청을 그 하여서 그 분양 신청을 하여서 그 분양 신청 기간 그 만료일이 바로 그 관리처분의 어떤 기준일이다. 어떤 그 조합원 명부의 주식 배당을 할 때 어떤 주주명부 폐쇄일과 같은 그런 그 역할을 하는 것이 그 분양 신청 기간 어떤 만료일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, 바로 그 한남뉴타운 오늘 제목에 있듯이 5구역이 이러한 그 사업의 어떤 단계 중에 가장 중요한 촉진계획 변경안을 지난 그 7월 그 19일이요. 2021년 7월 19일에 서울시가 심의를 했는데 총 7가지의 그 수정안을 해오라고 서류를 반려했고, 해당 그 한남 5구역 그 조합은 이것을 그 대부분 그 수용을 하기로 하였는데요. 그 중에 그 아주 그 내용이 아주 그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오늘 바로 그 주제로 삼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촉진계획 변경안의 어떤 그 수정 내용은 뭐냐면요. 총 7가지가 있지만 가장 그 투자자들이나 조합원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갖는 부분이 뭐냐면 그 중형 아파트 주거 전용 84제곱미터의 아파트의 그 일부를 임대 아파트로 전환하라 하는 이런 내용이 있겠습니다. 바로 이 내용은 한남뉴타운 5구역에만 적용되는 일은 절대 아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내용은요, 2020년 작년이죠. 그 11월 그 19일 그 연합뉴스 그 판을 보시면 그 국토교통부하고요, 국토부하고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, 그 다음에 서울시 어떤 그 담당자들이 모여서 서민 중산층의 그 서민과 그 중산층을 위한 그 주거 안정 그 지원 그 주거 안정 지원에 관련된 그 내용을 그 발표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이 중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중형 아파트 주거 전용 85제곱미터를 지속적인 그 임대 아파트로 공급을 해서 중형 아파트를 임대 아파트를 어떻게 보면 조성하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이 내용의 어떤 그 발표된 거의 주된 내용인데요. 이것은 바로 그 2025년까지 총 그 6만 3천 채를 그 우선 공급을 하고요. 그다음에 그 이후 2026년부터 그 매년 그 2만 호씩, 2만 채씩 그 지속적인 그 공급을 하겠다, 이렇게 그 발표를 했습니다. 따라서 이 내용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새로운 서울의 그 신규 그 아파트를 공급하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나대지 같은 거 큰 부지가 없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 어떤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가장 큰 공급의 그 라인은 바로 그 재건축과 바로 그 재개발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 재건축은요, 초과 개발 분담금, 그 재건축을 하게 되면요, 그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초과이익 환수제도 해당이 되지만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그 개발 부담금, 개발 그 부담금이라고 하는 것을 그 정부의 그 납부를 그 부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부와 그 서울시가 이 돈을 받아서 돈을 축적을 해서 임대 아파트를 향후에 공급할 때 어떤 재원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개발 부담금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, 재개발 방식에 따른 지역은 이 개발 부담금의 그 부담을 그 지지를 않습니다. 따라서 특히 그 이러한 그 내용들은요, 재건축보다는 재개발 지역, 따라서 그 재개발 지역에서 임대 아파트는요, 일반적으로 그 총 건립 세대수의 약 15%를 공급하는 것이 도정법상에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, 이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그 재개발 지역에 공급되는 임대 아파트의 규모는 원룸이라든가 아주 초소형의 뭐 30제곱미터, 45제곱미터 같이 어떻게 보면 4인 가족이 살기에는 약간 규모가 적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지난 그 11월 19일 날 정부 안에 따르면 그 중형 아파트, 주거 전용 그 85제곱미터 중형 아파트의 어떤 그 일정량을 어떤 공급하라고 하는 것을 그 명시해 놓음으로써 앞으로의 그 재개발 구역에서는요, 이러한 그 정부 정책에 어떻게 호응을 하지 않는다면 재개발의 어떤 사업의 추진이 매우 어려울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정부 정책에 아주 유망한 그 재개발 지역 단지 중에서 한남뉴타운 5구역이 제일 먼저 그 해당이 되었기 때문에 그 한남뉴타운 5구역만이 바로 이러한 내용을 그 부담, 그 정부 정책에 호응하는 것이 아니고 한남뉴타운의 총 4개의 구역, 특히 그 사업이 5구역보다 빠른 한남뉴타운 3구역과 2구역 같은 경우는 5구역보다는 사업이 빨리 진행되어 있지만 이러한 정부 정책의 어떤 그 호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그 촉진계획 변경안 수정안을 아마 수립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저의 그 개인적인 생각이다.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그 있겠습니다. 그러면 요까지 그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는 그 한남뉴타운 5구역의 그 촉진계획 변경 그 수정안 중에서 그 건립 세대수에 대한 어떤 변경된 부분을 제가 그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남뉴타운 5구역은요, 총 그 150제곱미터, 주거 전용 150제곱미터, 135제곱미터, 그 다음에 114제곱미터, 그 다음에 그 84제곱미터, 그 다음에 그 59제곱미터, 그 다음에 45제곱미터, 그 다음에 39제곱미터, 이렇게 총 그 8개, 그 7개 패턴이 안 돼. 기존의 어떤 안에서는요, 150제곱미터를 총 그 194개를 짓기로 했는데, 이번 계획안, 그 계획안의 어떤 수정안에서는요, 수정안에서는 92세대를 짓고요. 135는 원래 없었던 내용인데 205세대를 짓고요. 그 다음에 114제곱미터, 그 43평 아파트는 628개에서 446개로 짓게 됐고, 84제곱미터는 565세대에서 그 797세대로 늘었고요. 그다음에 59제곱미터를 569개를 지려고 했다가 이걸 345세대를 짓고, 이거는 계획이 없다가 이번에 각각 168세대씩 건립하기로 그 새로운 수정안이 나왔습니다. 이것을 그 말씀을 드리면 총 여기서 중요한 84제곱미터까지의 그 수정안의 그 내용이 총 그 1540세대다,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중형 아파트의 임대 아파트에 대한 전환에 관한 내용을 그 말씀을 좀 이렇게 어바웃를 얘기를 하면 84제곱미터의 면적, 이 797개에서 일부가 임대 아파트로 몇 개가 빠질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여기 보면 45제곱미터와 그 39제곱미터가 있는데 이 두 채를 각각 짓는 것보다 두 채를 하나를 짓게 됐을 때 84제곱미터가 되는데요. 이러한 그 형태로 해서 그 84 중형 아파트를 임대 아파트로 전환을 할지, 이런 내용들은 그 조합과 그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합의된 내용으로 그 앞으로 그 시간을 갖고 그 협의를 해야 되는 내용이 아닌가, 이렇게 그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그 종전에는 이 그 기존의 안에서는요, 그 한남뉴타운 5구역이 그 384제곱미터까지가 1620세대를 짓기 때문에 그 지분 분할한 물건도 그 84제곱미터에 그 신청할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그 제가 한 달 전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수정안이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지분 분할한 물건이 84제곱미터의 어떤 신청 가능성은 한번 그 추이를 지켜봐야 되지 않겠는가, 이렇게 그 말씀을 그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59제곱미터가 이렇게 규모가 작아졌지만 이런 새로운 그 평형대의 소형 아파트들이 나와서 어떻게 보면 내가 향후에 일반 분양을 할 수 있는 그 투자자들한테는 굉장히 그 적은 비용으로 그 신청을 할 수 있는 청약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많은 분들이 한남 5구역에 신청할 수 있겠다, 이렇게 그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